이천이십 년이 되면서 보험의 세계가 정말 빠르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그냥 위험에 대비하는 걸 넘어서 이제는 막 최첨단 치료도 지원해주고 심지어 재테크 측면에서도 훨씬 더 좋은 가치를 제공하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거든요. 오늘 바로 그 변화의 핵심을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우리 삶은 계속해서 바뀌잖아요. 그런데 과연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보험도 그 변화의 속도를 잘 따라오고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은요, 단순히 이 상품 좋아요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지금 보험 시장 전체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핵심적인 세 가지 큰 흐름, 바로 그 트렌드를 깊이 있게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트렌드부터 바로 가보죠. 바로 진화하는 의료 보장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그런 최첨단 치료들 있잖아요. 이제는 보험도 그걸 다 따라잡아서 정말 놀라울 정도로 정교하고 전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퇴행성 관절염. 이거 정말 우리에게 익숙한 질병이죠. 주변에 보면 많은 분들이 이걸로 고생하시잖아요. 바로 이 흔하디 흔한 문제에 대해서 이제 보험이 완전히 새로운 해결책을 내놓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존의 카티스템 치료는 다른 사람의 줄기세포를 기증받아 썼어요. 그런데 이제 한화생명의 카티라이프 보장을 보면 이게 완전히 다릅니다. 환자 자기 몸에 줄기세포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뼈 손상도 거의 없고 훨씬 더 안전하고 나한테 딱 맞는 치료가 가능해진 거죠. 핵심은 보험이 바로 이 최첨단 시술까지 커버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한테 실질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냐? 바로 이겁니다. 이 특화된 보장으로 받을 수 있는 돈이죠. 카티라이프 수술 한 번에 최대 천오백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와, 이 정도면 정말 든든하지 않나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트렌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요즘 보험사들이 여러 가지 보장을 하나로 아주 효율적으로 묶고 있거든요. 바로 하나의 안전망 트렌드입니다.
이 트렌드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게 현대해상의 케어블록 보험이에요. 이 보험이 던지는 질문은 아주 간단명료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걱정하는 질병, 암과 치매, 이 두 가지를 단 하나의 보험으로 강력하게 대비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게 작동하는 방식이 정말 똑똑해요. 만약에 내가 암 진단을 먼저 받잖아요? 그러면 아직 걸리지 않은 치매에 대한 보장 금액이 최대 두 배로 확 늘어납니다. 반대의 경우도 똑같고요. 뭐랄까, 보험이 내 상황에 맞춰서 스스로를 업그레이드해주는 느낌이죠.
근데 이게 현대해상만 이러는 게 아니에요. 업계 전반이 다 이런 분위기입니다.
메리츠 화재는 아예 진단비랑 치료비를 하나로 묶어버렸고 디비손보는 암 치료를 여러 번 받아도 계속 보장해주죠. 심지어 암 진단비 하나만으로 최대 십억 원을 보장해주는 상품까지 나왔어요. 보험이라는 보호막이 점점 더 두껍고 촘촘해지고 있는 게 느껴지시죠? 자, 어느덧 마지막 세 번째 트렌드입니다. 이제 보험은 단순히 위험을 막아주는 안전망이 아니에요. 아주 매력적인 금융도구, 그러니까 재테크 수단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생명의 넥스트레벨업 연금보험을 한번 보실까요? 이 상품의 핵심은 딱 하나, 속도입니다. 가입하고 딱 십 년만 지나면 내가 낸 돈보다 이십 퍼센트나 더 많은 백이십 퍼센트를 돌려받을 수 있게 설계됐어요. 아, 여기서 해지환급금이란 말이 좀 낯설 수 있죠? 이거 아주 간단해요. 말 그대로 보험을 중간에 깼을 때 돌려받는 돈입니다. 근데 이 돈의 비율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 바로 다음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케이비생명 상품은 십 년이 되는 시점에 환급률이 백이십 퍼센트잖아요. 그런데 다른 상품은 백 퍼센트, 딱 원금 수준이에요. 물론 길게 뭐 열다섯 살쯤 되면 다른 상품 환급률이 더 높아지기도 하죠. 하지만 포인트는 그게 아니에요. 훨씬 더 짧은 기간 안에 훨씬 더 빨리 원금을 뛰어넘는 가치를 만들어준다는 거. 이게 바로 더 빠른 가치라는 트렌드의 핵심입니다.
사실 뭐 환급률이니 뭐니 숫자가 복잡하잖아요. 근데 이 모든 게 우리 소비자한테 주는 메시지는 딱 하나예요. 내가 낸 돈보다 더 많은 돈을 예전보다 훨씬 더 빨리 돌려받는다. 바로 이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보험 산업의 큰 흐름들이 과연 여러분 각자의 재정 계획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제 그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세 가지 핵심 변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보험이 이제 최첨단 치료까지 따라잡고 있다. 둘째, 여러 위험을 하나로 묶어서 더 강력하고 편리한 보호막을 만들어준다. 그리고 셋째, 더 빨리, 더 높은 가치를 돌려주는 아주 매력적인 금융상품으로 변신하고 있다. 이겁니다.
이제 보험은 더 이상 수동적인 안전장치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자산을 훨씬 더 적극적으로 관리해주는 든든한 파트너로 진화하고 있는 거죠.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계획은 다가올 미래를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